안녕하십니까, 소방창고입니다. 오늘은 수신기에서 발신기까지의 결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5회로짜리 수신기하고 발신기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5회로짜리 수신기고 발신기 세트 하면은 이제 경종, 여기 표시등, 발신기 이렇게 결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발신기는 뚜껑을 닫고 결선해야 되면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편의상 뒷면에서 결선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단자에는 제가 임의대로다가 순서를 정해서 써놨습니다. 공통, 경종, 표시등, 발신기, 전화, 회로 이렇게 써놨습니다. 그래서 이 순서대로 맞춰가지고 제가 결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수신기에서 보시면 공통이라는 칸에 선을 놓고 첫 번째 칸에 공통, 그 다음에 경종, 지구경종이라고 수신기에는 지구경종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 지구경종, 두 번째 단자의 경종, 세 번째 표시등, 표시등, 발신기, 다섯 번째 전화, 마지막으로 회로입니다. 회로는 5회로짜리 수신기라서 이렇게 5칸, 1번부터 숫자가 1, 2, 3, 4, 5라고 써 있습니다. 회로 칸은. 그럼 회로 1에다 물리고 네, 여기 첫 번째 발신기에다 물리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이 발신기가 한 개가 더 있다고 하면 다른 결선은 똑같습니다. 똑같고 회로 2에서 회로만 변경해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수신기에서 발신기 단자까지는 결선이 끝났습니다. 이 발신기 단자에서 이제 경종 표시등 발신기로다가 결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첫 번째 거 공통은 경종 표시등 발신기가 다 하나씩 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거 공통에 이렇게 경종도 넣어주고 표시등도 넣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넣고, 드릴 갖다 하는 게 느려서 경종은 짧아서 그냥 바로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표시등, 세 번째가 표시등, 발신기죠? 발신기를 물려서 넣고, 여기 발신기에 보시면 첫 번째 칸이 발신기입니다. 발신기에 선을 넣고 전화, 두 번째가 전화, 다음 회로, 다음 여기 발신기에도 공통을 넣어줘야 됩니다.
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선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요. 다 결선을 하시고 공통하고 회로에는 이 10kg짜리 종단 저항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수신기에서 정상으로 수신기가 1번 회로가 정상이라고 확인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공통하고 회로 칸에다 이 종단 저항을 이렇게 물려주시면 수신기에서 정상으로 확인이 됩니다. 그리고 수신기 주변에다가 이 주경종입니다. 지구경종하고 생긴 건 경종은 같은데 이것도 수신기 윗부분이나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. 이것도 한 선 하나는 공통으로 들어가고 선 하나는 주경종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결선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결선하시면 수신기에서 발신기 간 결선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지금 보여드린 거는 비상경보 설비입니다. 이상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